후반에 잘 쳐서 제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을 너무 큰 걸 가졌어. 나를 이기지 못해.
아, 그렇습니까?
진짜야. 농담 아니고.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정확한 한국에서 온 오리지널 보기 플레이어.
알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이팅!
파이팅해. 예.
자, 이제 미련 없이 열심히 쳐서 백 개만 안 넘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자, 파파이브입니다. 후반 첫 번째 홀 십 번 홀입니다.
Para. Stop.
자, 강 사장님의 second shot. 자, 러프 우드 잡았습니다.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좋았어요. 잘 갔습니다. Good shot.
Draw.
자, 세 번째. 한 팔십 야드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찬스에 찬스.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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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 그래도 올라갔어. 야, 뭐 이렇게 운이 좋습니까? 야. 아, 뒷땅 나도 그렇게 올라가기 있는 거예요?
나는 필리핀 체질이라.
<laughs> 자, 긴, 긴 버디 퍼샷. 넣으면 버디. 어우, 먼데 거리감이. 어우, 가다 말았어, 가다 말았어, 가다 말았어. 어우, 다행히 버디는 안 맞았습니다. 자, 후반 두 번째 홀입니다. 자, 전홀에서 배터리가 없어서 못 찍었는데 우리 사장님 파하고 제가 보기했습니다. 어, 약간 오른쪽 벙커에, 벙커에 빠질 것 같아요. 어, 우리 사장님 공이 저기, 저기 벙커 있는데, 야, 라이도 안 좋고 쉽진 않습니다. 우리 과연 벙커샷 잘 칠 수 있을까 보겠습니다. 저기 그린 앞에 해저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는 끊어가기로 했습니다. 자, 피칭, 피칭 잡았습니다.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우, 딱 잘 깠습니다. 어, 어, 빠진 것 같나? 지금 약간 top, top ball 맞아서 좀 많이 가겠는데 해저드에 빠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저는 또 오랜만에 드라이브 한번 제대로 맞았네요, 지금.
야, 엄청 올렸는데?
야, 많이 그니까요.
드라이브 잘 친다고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못하면 이제 똑같은데.
저 여기 드라이버 잘 맞을 때 세컨 더 잘 신경 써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드라이버 진짜 많이 왔다. 아, 뭐 하는 거냐, 야.
My goodness.
자, 이게 해저드에 빠져서, 자, 네 번째 샷입니다. 오십 야드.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우, nice.
Nice out.
자, 강사님 four on, 저는 three on. 아, 이렇게 드라이버 잘 쳐놓고 꼭 미스합니다, 진짜. 이게 실수 아니라 실력인 것 같아, 실력. 실력입니다, 실력. 칠 야드쯤 돼요. 자, 내리막. 야, 야, 야. 자, 오케이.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이야, 오른쪽.
사백오십 야드짜리예요. 어유, good shot, good shot. 야, 제가 잘 치니까, 야, bounce 좋아. Lucky, lucky, lucky. 오늘 행운이 계속 따르는 우리 강사장님. 아, 후반이 좀 길어요. 길어서 이 파포에서도 two on 하는 게 좀 쉽지 않습니다. 야, 이게 드라이버 치고 우드나 util로 계속 잡아야 돼가지고 어렵습니다. 저는 벙커에 빠졌고 우리 강사님 second shot 한 백칠십 야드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잘 쳤다. 자, 벙커 넘어가냐? 아유, 벙커 같이 벙커.
돌아가서 올라갔네. 아, 아깝다.
자, 지금 벙커샷 둘 다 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three on 했어요. 뭐, 자, 넣으면 파. 아이고, 퍼터 잘하신다 진짜. 야, 진짜로 실수 같습니다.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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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n, in! 아, 아깝습니다. Nice 파.
아유, 속상하다.
속상하다.
<laughs>
<laughs>
사장님, 후반에는 좀 이게 파는 게 만만치 않죠?
예, 거리가 저 파포인데 middle인데 삼백팔십 미터 정도 되니까 우리 한국에서도 좀 어렵거든.
예. 음. 어, 저 후반에는 보기 아니라 바빠요, 진짜.
괜찮아. 아,
아,
떴어. 그럼 옆으로 빠진다.
자, 파파이브 홀입니다. 재밌는 홀이에요, 지금. 저는 잘 못 쳤어요. 자, 우리 강사형님. 어우, 잘 쳤어요. 어우, 좋은 데로 갔어. 지금 벙커 옆에 살짝 잘 쳤습니다, 지금. Good shot, good shot. 제일 좋은 자리, good shot.
Good shot. Okay. Safe. Magaling.
저 앞에 큰 해저드가 있어서 잘못 치면 쪼르륵 내려 다 죽거든요. 근데 이번에 아주 잘 쳤습니다. 좋은 위치로. 자, 우리 강사장님은 second shot 잘 치는지 보겠습니다. 아우, 드라이브를 아주 좋은 위치에 잘 쳤어요, 지금. 자, 오른쪽에 이제 water hazard만 조심하면 돼요. 우드, 우드 잘 쳐요. 아, 우드 잘 치신다. Good shot. 안전하게 아주 잘 쳤어요. Nice shot. 이거 보니까요, 사장님. 너무 내기 골프 많이 치신 것 같은데? 따박따박, 그죠?
그러니까 나 안 친다니까.
<laughs>
진짜로 안 쳐.
Wow.
오.
Safe. Oh my God. Patay. Aray naku.
어, 이것도 위험하다. 이것도. 이것도 오른쪽 같다. 이거 오른쪽 같다. 빠따입니까? 빠따! <laughs> 똑같아. <laughs> 똑같아, 똑같아. <laughs> 다행히 같이 죽어서 외롭진 않습니다. 아이고, 오늘 공 왜 이렇게 못 치지? 어? 아, 참 속상합니다. 어? 살았는데요. 세이브야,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야, 이거 어떻게 살았지? 보세요. 야, 살았어, 살았어, 진짜. 아이고, 나는, 난 죽었지, 지금. 난 빠따일 거야, 아마. 난 운이 없어. 살았어? <laughs> 저도 살았어요, 살았어. 야, thank you, thank you, 에밀리. 저도 살았습니다.
어,
아우, 다행이야, 다행이야. <laughs> 아, 요 정도는 쳐야죠.
근데 다행은 아닌 것 같은데.
요 정도는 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칠 수 있습니다. 예.
볼 아니야.
예.
미모사 회원님이 치시는 트러블 샷. Just moment. 음. 어, good shot.
자, 강사님께서 실수 파닥파닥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laughs> 파닥 한번 했습니다. 자, 아, 퍼터를 너무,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laughs> 참나. 아우, 얄미워 죽겠네, 진짜. 퍼터 잘하니까. 짜증나, 진짜. Nice putt.
Him. Ay, China battery. Wala power.
왈라파워.
No power. No battery.
아우, 속상하다, 속상해 진짜.
Baka
아유, 안돼 안돼 오늘. 자, 우리 또 우리 캐디 에밀리가 이렇게 또 계란도 싸우고 또 이렇게 맛있는 음료수 마시면서 우리
아, 유튜버에서만 보던 에밀리에를 직접 봤습니다.
어때요?
아, 착하게 생기셨네요.
착해요? 아, 잘하죠.
예, 예, 잘하네.
그리고 자, 오늘 방송 이렇게 출연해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돈 많이 따시면 깨병도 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미, 미리 감사합니다.
나, 아, 나, 나 딴 걸로 사랑이하고 소망이 <laughs> 용돈 주려고.
아유, 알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끝나고 식사하실 때는 오늘 강사님이 정해주세요.
그, 제주 동가라고, 예, 예, 고깃집에 동가, 제주 동가라고 그 삼겹살집 가서 먹으려고.
제주도인가? 고깃집. 예. 네네. 아, 그 혹시 아는 분이십니까? 아니면은 아, 고향 친구분?
네, 저 고향 친구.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녁 거기서 맛있, 맛있, 네.
예, 알겠습니다. 예.
over bangko.
파쓰리 이백 야드입니다. 아주 긴 파쓰리입니다. 우드 잡았습니다, 강사님. 어우, 왼쪽. 왼쪽 저기 벙커에 빠질 것 같은데. 아우, 빠지니까 좋습니다. 빠졌습니다. 저는 그리 오른쪽 러프에 있고 우리 강 사장님은 저기 벙커에 빠진 것 같아요. 여기서 실수 한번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 퍼터가 한 십오 야드 정도 남겠는데 퍼터가요.
Nice approach. Wow!
잘 쳤어요. 잘 쳤어요. 한 사 야드, 오 야드. 자, 강사님 퍼트. 한 이십 야드 퍼트. 여기서 한번 실수해 주나요? 아, 잘한다. 요 애매합니다. 이 점 오 야드. 근데 기본적으로 퍼터를 너무 잘하십니다. 실수가 없어요. 자, 마무리 먼저 하시면 됩니다. 아, 안 놓친다 진짜. 아, 얄미워 죽겠네 진짜. <laughs> 한 번은 안 새, 한 번은 안 새.
사랑아빠의 파퍼팅.
네.
오케이. 내리막.
내리막이요?
<laughs> 구찌 한번 들어갔어요.
Nice. 아. <laughs> 안타깝다.
어,
보기. 어.
파를 못해, 파를 못해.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아, 근데 물론 골프도 실력인데 운도 조금 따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죠.
그죠? 이거 너무 안 따라주네. 아, 속상하다 진짜.
수덕 있는 사람은 운이 좋잖아.
맞아, 수덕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평생 수덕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예. 아니요, 사랑, 아빠는 사랑, 엄마 만난 걸로 땡 차.
아, 사랑 엄마 만난 걸로 수덕이 있는 거죠?
어, 어, 그러지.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Ay.
에? 안 돼, 안 돼, 안 돼.
Oh my God. Para.
자, 십오 홀 파포인데 롱 파포예요. Two on하기 굉장히 힘든 홀입니다. 어려운 홀이에요. 어우, good shot. 드라이버 이제, 어우, 이제 실력 나오십니다. 후려 갈기네요. 그냥 가운데 잘 가세요. Good shot.
Try punch shot, di ba? Yes. Look. Oh, kara shot. 좋아요. Good. Ka kara shot ba? <laughs>
저 앞에 큰 나무가 있어서 밑으로 펀치샷으로 좀 깔아쳤습니다. 운 좋게 잘 맞았어요. 어때 강사님, 바로 two on 공략하실 거예요?
예, 예.
야, 멋있다. 지금 아니 라이도 이렇게 안 좋고 이거 어떻게?
좀 더.
예? 나무도 있고 한데
예, 괜찮아요.
채 괜찮겠어요 진짜로?
예, 예, 진짜 괜찮아요.
어, 이거 오늘의 이거 유튜브가 하나 나옵니다. 이거 지금 러프에 앞에 나무 뿌리에 거리가 지금 이백 야드.
요렇게, 요렇게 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요렇게 가서 fade로 들어갈 거예요.
Fade로?
예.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저 앞에 그린 앞에 해저드예요. 꽤 깊은 해저드가 있고.
예.
야, 요거 오늘 유튜브가 하나 나옵니다 진짜. 요거 기대하겠습니다 사장님.
예.
요, 오, 야, nice on, nice on, nice on.
정확한 fade.
아, 진짜 오늘 유튜브가 이거 치셨습니다.
정확한 fade 칩니다.
야, fade로 진짜 잘 쳤어요. 진짜 잘 쳤어요. 아까 하신 말씀 진짜네요.
Fade. 이거는 fade 쳐야 돼. 그래야.
아니, 아까 우드 자신 있다고 하셨는데 진짜 우달, 우대 달인입니다 진짜.
예, 우드는 나 진짜 잘 쳐.
<laughs> 퍼달, 우달 인정.
일단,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유, 세 번째 샷이 여기 맞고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지금 겨우 five on 했습니다. Triple 할 것 같고, 우리 강사님은 아우, 기가 막히게 쳐서 지금 어? Two on 하셨습니다. 지금. 자, 긴 펫 한 십오야 이십 야드 오르막.
야, 너무.
아, 너무 짧게 쳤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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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힘들 것 같아요. 어?
야, 세다.
아우, 잘한다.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자, 오케이. 보기.
아, 파하려고 그랬는데. 요 홀 옆에 나무 잎 보고 치세요.
나뭇잎 방향에 오르막.
어, 오르막 왔다가 내리막이니까.
Hook line.
어, 오케이. 요렇게 칠 거예요. 너무, 너무, 너무 안 봤어. 여기를 봤어야 돼.
Cutting like this.
여기, 여기를 보아야 돼, 여기를. 너무 많이 안 봤어요. 나무 돈 따니까 좋은데 좀 미안도 하고. 반드시 거리감 맞추고 자신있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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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양파, 양파. 자신있게 쳤어야죠. 양파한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불편합니다.
<laughs>
아이고, 못 친다, 못 친다, 진짜. 아이고.
어, 아유, 식스 달러.
아유, 속상하다, 속상해.
Merry Christmas money.
<laughs> 웃지 마, 웃지 마. <laughs>
Merry Christmas money.
자, 아주 아주 그림같이 이쁜 미모사 마운틴 코스의 십육 번 홀 파쓰리입니다.
백이십삼 미터로 이걸로 칠 거예요.
아, 백이십삼 미터를 그 뭔데요?
이거 오 번 우드, 우드 아이언.
우드요? 아, 왜? 아, 오 번 우드 아이디어? 아이언? <laughs> 말도 안 나오네.
이걸로 쳐서 기를 죽일 거예요.
네. 아, 저 기를 죽인다고? 이미 죽였잖아요, 기를.
컨트롤.
아, 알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얄미워 죽겠습니다, 지금. 이것저것 다 해보고 있어요, 지금. <laughs> 잘 쳤어요. 자, 어디까지 떨어지냐? 어디까지 떨어지냐? 어우, nice on, nice on. 야, good shot, good shot. 어, 조금 넘어갔다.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백이십삼 미터를 피칭 치세요. 팔 번.
아니요, 지금 네, 팔 번 앞바람이 세서.
예, 그래요. 저정 내만큼 칠 수 있을라나? 폼 좋다고 스코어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벙커입니다. 벙커. 벙커.
안 된다, 안 돼.
사양.
사야. 아! 울고 싶어라. 진짜 울고 싶다, 진짜, 진짜. 아이고.
Wow, nice out.
자, 내리막인데 퍼터를 잡으셨네. 어프로치 안 잡으시고. 야, 들어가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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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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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아이고. 저 지갑 다 털릴 뻔했습니다, 지금. <laughs> 에, 들어간 줄 알았어, 이분이. 야, 무서웠다, 무서웠어. 자, 강사님 먼저 퍼트합니다. 한 사 야드, 오 야드 정도. 야, 아깝다, 아깝다. 보기, 보기, 보기. 아유, 다행이다. 다행이야.
자, 저는 보기를 했는데 우리 클락 이 소장님은 뭐를 할까요? 파퍼팅입니다. 아, 약합니다. 약해. 빠꾸빠꾸. 우정의 금 가는 거리. 우정의 금 가는 거리.
아,
뭐 마크를 해. 그냥 쳐야지. 어, 나이스.
보기. 아, 오늘 우정의 금 같습니다.
아. <laughs>
자, 십칠 번 홀 파포입니다. 중간에 큰 해저드가 있어서 좀 끊어가야 돼요. 어이, good shot. Good shot.
Wow.
Second shot. 백칠십오 야드. 아, draw로요? 알겠습니다. 저기 그린 앞에 벙커 많이 있고 draw로 한번 쳐보신다고 하십니다. 어, draw가 안 되고 오른쪽으로 많이 갔습니다. 저기 나무 뒤에. <laughs>
Kick left. Down left. Wow.
공 찾으셨습니까? 공 찾으셨어요? 어허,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찾으셨네. 어디 있습니까? 예, 그 나무 뒤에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정확하게 해주세요. 예, 예, 정확하게 해주세요. 네. 인정, 인정. 예, 저 풀에 올려놓고 치세요, 사장님. 네. 자, 삼십 야드 되는 어프로치. 오늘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볼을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잘 찾았어요. 어우, 짧아져. 흙바닥이라. 그지? 작전 성공. 자, 네 번째 샷. 십오 야드.
어, 깠어, 깠어, 깠어. 많이 가겠다. 자, 절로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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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back, back.
야, 요 기회입니다. 기회. 요거 제가 잘해가지고 이 달러라도 먹어야 됩니다.
Turn right. Oh, stop.
오, 저 잘했습니다. 이 야드에 딱 붙여놨어요. 저 넣으면 파고, 우리 강 사장님 요거 넣으면 보기. 자, 못 넣으면 더블. 자, 내리막, 엄청 내리막입니다. 지금 한 육, 칠 야드. 근데 퍼터 너무 잘하시니까 라이 너무 잘 태우세요. 야, 요거는 우리 의정, 우정의 금 가는 거리 맞죠? 네. 실수하실 때가 됐는데, 요런 거 한번 실수하실 때가 됐는데 오늘 한 번도 실수 안 하십니다. 역시 구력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여지 없어, 여지 없어, 여지 없어. Nice 더블. 한번 하겠습니다.
그거 들어가야 파죠. 말로 파는 다 해. 어, nice par. Congratulation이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사 달러. 사 달러.
아, 사 달러. 오케이, 오케이. 사 달러. 삼촌 이만큼 땄다, 야.
자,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얼마 만에 받아보는 돈이야, 이거 오늘. 아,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오늘 <laughs> 돈 받아본 지가.
이렇게 놨어.
제가 사장님 그거 아세요? 여기 필리핀 룰 아세요?
뭘?
마지막 홀은 잃은 사람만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예.
그거 아시죠?
아.
한국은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긴 그래요. 그리고 타당 사 달러입니다.
갑자기?
<laughs> 네, 갑자기.
오케이.
강사님, 이게 마지막 홀이 옛날에 사진 찍는 홀이었어요. 멋있죠?
예, 멋있네.
저 가운데 큰 나무 있었는데 태풍 때문에 잘려나가고, 예, 참 멋있는 홀입니다.
예. 야, 이, 저 벙커를 못 넘기겠는데?
아니, 벙커 넘겨요. 넘깁니다. 예, 넘겨요. 저도 넘기니까 넘겨요. 네. 네.
Oh, 오잘공이야. Maganda shot.
자, 사 달러.
Magaling.
제인아, 사 달러 잃어줘 마라.
자, 타당 사 달러.
제인아,
사 달러. 아니요, 이러지 마시고요. 열심히 쳐주세요.
아, 이렇게 구찌를 깔아놔야 내가 있어.
아, 구찌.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홀 특별히 사 달러로 해주시는 우리 강사님 감사드리고 열심히 치겠습니다. 자, 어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자, 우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부러 이러시려는 것 같은데, 이거.
Good shot?
Good shot.
자, 백구십 야드. 세 번째 샷. 어우, 깠어. 완전 깠어요. 지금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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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아이고, 아이고. 엄청 굴러가네. 뱀이네, 뱀. 그냥. 아이고. 저쪽 벙커 전까지 갔습니다.
Boy! Okay.
저는 그린에 살짝 모자랐고요. 저희 강 사장님은 저쪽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벙커 뒤에 한 오십 야드쯤 되는 것 같아요. 어우, 잘 쳤, 잘 쳤다. 이거 잘 쳤다. 야, 기가 막히다. 기가, 야. <laughs> 야, 삼 야드로 붙여놨어요. Nice. 야, 이거 참 잘 치시네.
Him. Him.
어, 올라왔어, 올라가.
Wow, nice spot.
야. 자, 요거 넣으면 파예요, 파. 굉장히 신중합니다. 갑자기 사 달러라서 그런가 봐요, 지금 우리 사장님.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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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꼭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파가 쉽나?
자, 사 달러. 요거 넣으면 사 달러입니다, 사장님.
Nice.
사 달러.
사 달러.
<laughs> 아우, 사장님.
<laughs> 예.
아이고, 우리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사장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사장님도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사장님.
아, 그래?
네, 잘 치세요. 아, 역시 two under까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잘 치십니다.
아니, 그거는 이십, 스물한 살 때 쳤던 거.
잘 치세요. 음, 요거 받아도 괜찮겠습니까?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래도 땄어요.
<laughs> 알고 있습니다, 사장님. <laughs> 약 올라 오늘. 제발.
화이팅 한 번만 해줘. 아이고, 사랑이도 한 번만 하자. 사랑아, 화이팅 한 번 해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Thank you. 사망. 오케이. 오케이, 사망. 아이고, 이쁘다.
아우, 냄새가 진짜 끝내줍니다, 지금. 야, 김치 냄새가, 오, 여기도 있고. 지금 삼겹살하고 목살 시켰습니다. 아우, 냄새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유, 음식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어떻게 다 먹으라고.
다 먹어야지.
아, 진수성찬이다, 진수성찬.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다 먹어야지. 더 나와할걸?
사랑의 설렁탕 먹어봤지? 많이 많이 먹어봤지? 설렁탕? 요거 요거 설렁탕 먹어봐. 맛있어. 알았지?
야, 소망아 진짜 이쁘다. 소망아.
소망이 설렁탕 먹고.
Very cutie.
<laughs> 지금 강 사장님이 소망이 너무너무 귀엽다고.
야, 야.
<laughs>
니, 니 아빠한테 딴 돈 줄게.
어, 저한테 딴 돈. <laughs> 아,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거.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아빠도 딴 거야. 똑같아. 사랑이도 똑같이 줄 거야.
너무 많이 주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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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건 사랑이 이건 딴 거야.
<laughs>
자, 이것도 메이스.
우와, 메이지도? 우와.
아니, 딴 거야, 딴 거.
아이고, 요즘.
Mang model. Cheers.
치얼! <laughs> 삼겹살 치얼. <laughs> 엄청 좋아하는데. 자, 우리 집사람 먹방.
먹자, 메이시.
어때요? 맛있어요?
베리 있게.
어이구.
Sige na.
어이, 삼겹살 사랑이. 우와, 너무 커. <laughs> 어이구, 잘 먹는다. 맛있다. 그지? <laughs>